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집사 권오중입니다. 자, 오늘은 사과의 1년의 프로그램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 12월 말부터 영상을 찍기 시작했는데요. 사과 농사는 한 달 한 달 이렇게 짧게 가는 것이 아니고 1년 연중으로 가야 되고 또 다년으로 계속 가야 되는 그런 작물입니다. 그래서 1년의 프로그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첫째로는 지금 겨울이니까 겨울 전지전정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1년의 지금 전반적 이야기를 지금 짧은 시간에 전부 다 할 수는 없을 것이고, 제가 1년 농사 계속 지으면서 계속 이야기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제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저의 노하우들을 하나씩 하나씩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본인만 보시지 마시고 주변에 어려움을 겪는다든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소개해 주셔서 이야기해 주신다면 잘 모르시는 분들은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첫째로 겨울에 전지전정 하기 전에 항상 이야기합니다. 수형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요즘 밀식 재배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유인하는 거 있죠. 유인하는 방법과 그리고 절단 방법, 이런 것들을 제가 겨울철 들어서는 계속 이야기하고 영상을 계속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병해충 관리. 병해충 관리는 응애라는 그 사과에 아주 그냥 아주 해롭게 하는 응애, 그리고 나방 종류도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대처해 나가는 방법, 그리고 요령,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것이고, 그리고 병에 대해서는 사과는 갈반병과 탄저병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도 그 병을 대처하는 요령, 이런 것, 방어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계속 이야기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퇴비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데요. 어떤 것이 쓰면 좋을까, 이런 것들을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는 우분 퇴비, 소똥거름이죠. 우분 퇴비, 그리고 많이 쓰시는 유박, 포대기에 들어있는 유박 거름, 그리고 일반 퇴비 거름, 포대기에 들어서 공장에서 나오는 그런 퇴비, 어떤 것을 썼을 때 좋을까, 아니면 어떤 것을 어떻게 써야 될까, 이런 것들도 이야기 나눴으면 합니다. 그리고 수분 관리도 아주 농사 짓는데 중요한 부분인데요. 미니 쿨러를 쓸 것인가, 아니면 점적 관수를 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눴으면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뒤쪽에 항상 나옵니다. 영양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죠? 어떤 것을 썼을 때 농사가 잘 될 것인가, 이게 참 궁금하실 텐데요. 이야기하자면 질소 인산가리, 그리고 사종복비, 그리고 마그네슘 붕소, 이런 미량 원소까지 다 이야기 드릴 텐데요. 이것을 어떻게 적절하게 쓸 것인가, 비법이 다 있겠죠. 그런데 공개를 안 할 뿐이죠. 요거는 구독자님을 <laughs> 현혹하는 방법입니다. 계속 제 영상을 보셔야 이것들을 가르쳐 드리고 들을 수 있겠죠. 근데 한번 구독하고 도망가 버리고 구독 또 누르지 않고 도망가 버린다면은 중요한 것을 놓칠 것입니다. 보니까 주로 가르쳐 주시는 유튜버 분들 보니까 중간중간에 핵심을 집어넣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영상들을 끝까지 시청 안 하고 앞부분만 보고 이렇게 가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부분에도 중요한 부분을 물론 이야기해 드릴 테지만 중간에도 <laughs> 삽입을 할 것입니다. 그런 핵심 포인트를 놓치지 말고 들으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하나하나 다 준비해 드릴 테니까요. 과정은 아주 긴 과정입니다. 1년의 과정이니까 지금 1월 지나고 2월 달 들어가는데요. 12월까지도 될 수 있겠죠. 어떻게 하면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을까? 그리고 또 농사를 잘 지으신 분, 저뿐만 아니라 저보다 더 농사 잘 지시는 분들 농장에도 가서 체크하고 공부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제가 가서 촬영을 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네, 알림 설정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